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AuroTravel입니다. 저희는 4인조로 구성된 연주 밴드이고, 안녕하세요. AuroTravel입니다. 한 번 해야 되나?
네, 안녕하세요. 색소폰 부는 김병준입니다.
안녕하세요. 베이스를 맡은 정재훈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건반악기 맡은 손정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드럼을 맡은 조승주입니다.
quartet이 조금 요즘에는 흔하지 않은 밴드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리고 보컬이 부르는 멜로디보다 저는 색소폰이 부르는 멜로디가 조금 더 매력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모든 곡들을 웬만하면 연주곡으로 쓰고 있고, 일단 연주적인 면을 조금 더 강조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처음으로 작업한 곡이고 노래 제목은 Travel Together라는 노래고, 저희가 함께 여러 번 실패도 해보고 많이 이제 공부하면서 이제 함께 여행한다라는 뜻의 Travel Together를 붙인 노래고, 저희 밴드의 사운드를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노래인 것 같습니다. 그냥 Beat It이라는 그 노래가 가사가 되게 공격적이고 완전 좀 상남자 느낌의 그런 가사들이 많아서 야성미 넘치는 걸 노래로 표현하고 싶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딱 좋아하는 가사 구절이 있나요?
꺼져? <laughs> 저도 처음 이렇게 팀으로 뭔가 외부에 비춰지는 작업이라서 되게 색다르고 재밌었고, 틈새가 너무 막힘없이 작업을 해줘서 차질 없이 잘한 것 같아요.
오늘의 뭐 worst랑 베스트를 한번 뽑아볼까요?
<laughs> 개인적으로 따로 얘기하겠습니다. <laughs> 네, 지금까지 AuroTravel이었고요. 우리 학교 라이브를 많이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우왕.
시청해주세요.
오호.